TBS 9595쇼 백반토론.
예, 우리 사회의 다양한 이야기를 점심시간에 함께 나눠보는 백반토론 시간입니다. 저는 GH입니다.
저는 MB입니다.
그 권력기관 개혁안 나왔다며요. 아하.
진짜 할 건가 봐.
그쵸.
공수처 설치하고 국정원 대공수사권은 응? 경찰에 넘겨주고.
경찰은 행정경찰이랑 수사경찰로 권한을 분산시키고.
그런 식으로 분산시켰어. 권력기관끼리 서로 견제할 수 있게.
근데 그게 원래 정상이죠.
그게 정상이지.
예. 권력기관의 그 기본 원칙이 견제와 균형이니까.
그렇게 하면서 권력기관들을 정치랑 떨어뜨려 놓고 본연의 임무에만 충실할 수 있도록 한 것이다.
그치. 예. 그동안은 본연의 임무에만 충실하기엔 너무 바빴어요.
너무 바빴지. 저 댓글질도 해야 됐고
예, 잡으라는 간첩은 안 잡고, 선거도 개입했고, 그래, 많이 끼더라.
여론조작질 하느라 바빴고 정치 개입하고 안 깨야 될 때를 너무 많이 끼들어가지고
예, 수사를 하랬더니 정치를 하고 앉았는 검사들도 너무 바쁘고,
공수처 기대되지 않습니까?
많이 기대됩니다.
그 국민들이 바라고 바랬던 권력기관의 개혁.
그렇습니다. 예, 그동안엔 정권의 도구로 쓰이는데 낭비됐던 이 권력기관들을
이제는 본연의 임무에 충실한 시민들의 기관으로 돌려놓는다.
이 당연한 거를 이제서야 하게 되네요.
그치. 민주화 30년이 지나도록 원했던 것을.
그러니까.
근데 국회 입법이 될까?
에이, 우리 일 야당이 있어서 <laughs> 반대하겠지요.
그러니까. <laughs> 우리 식구들 반대 안 하면 이상할 것 같아.
아무리 국민 7, 80%가 개혁을 원하더라도 그렇습니다.
우린 반대할 겁니다. 국민의 반대편에서 활동하는 걸 어려워할 사람들이 아니야.
그렇죠. 지난 9년의 농단 부역질 내공이라는 게 또 있는데, 그래서 이때 아니면 언제 또 하게 될지 모르는 이 권력기관 개혁을 우리 세력들은 국민의 바람 따윈 무시하고 열심히 반대해 주시길 바라는 바입니다.
아, 그 내공 엄청나지. 근데 가끔 우리 식구들이 왜 보면 안타까워.
왜요?
정부에 반대하면 다 되는 줄 아는데 결국 그게 다 시민들이랑 맞짱 뜨는 결과잖아.
아이고, 시민들이랑 싸우면은 뼈도 못 추릴 텐데.
그게 안타깝다고. 그걸 지금 모르는 것 같았어.
뭐 팔자죠, 뭐. 지 팔자는 다 지가 만드는 건데, 뭐.
만들었잖아. 농단 부역질 팔자. 그 팔자들이 개혁을 싫어해.
싫어해도 시민들이 원하면 어쩔 수 없어요.
시민들의 더 많은 관심과 참여가 있어야 이 개혁도 이루어진다.
그래서 잘 되면 권력기관 개혁. 이거 진짜 대박인데, 이거.
근데 잘 안 되게 해야지.
국민들이 바라는 것들을 꺾는 맛이 또 있잖아.
아이고, 꺾는 맛이야 또 죽이지요.
우리가 또 많이 꺾어봤기 때문에.
참, 근데 MB님 때는 정보원 특활비 받아다 어디다 쓰셨어요?
예. 나?
예, 나는 옷 사 입었는데.
응. <laughs>
그리고 기치료 받고 대포폰 요금 내고.
알아. 아주 깨알같이 썼더라, 아주.
아시는구나.
어.
뭐 하셨어? 댓글 부대에 컵라면 돌리셨나?
난 매덕 그런 거 푼돈이라 잘 몰라.
아니면 이 피부에 물광?
에이, 그럼 간첩 잡으라고 국민들이 만드는 세금인데, 광 낼만 하지, 그래.
그치.
어.
나도 옷 사 입을 때 되게 좋더라고요.
물광인지 불광인지 달광인지 뭐 했는지는 기억이 안 나.
간첩 잡으라고 국민들이 만들어준 세금으로 자기 개발하신 건 맞을 거예요. 그치요?
자기 개발 재밌다.
<laughs> 해봐서 아니까.
해보세요, 악수. 자, 자, <laughs>
예. <laughs>
이제 안으로 들어가십시다.
예, 손잡고 들어갑시다.
아, 오늘 분위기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참 오래간만에 좋습니다.
아, 그러니까.
어서오세요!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예. 많은 언론들이 그렇게 프레임을 짜고 있다고 하는데, 그 사람들한테 먹히기가 그렇게 어렵답니까?
어렵습니다.
아휴,
짜기는 정말 허벌나게 짜는데, 부동산 갖다도 짜고, 가상화폐로 짜고, 또 최저임금은 엄청 짜고, 짜도 안 돼, 요즘엔.
그렇다며요. 짜면 된다. 아,
더러워 죽겠어, 아주. 더럽게 안 내켜.
예, 어떻게든 정권의 흠집을 내보겠다는 노력들은 가상합니다만,
환장하는 거지, 우리 기레기들. 뭘 해도 안 되거든, 지금.
얼마나 급했으면은 언론이 투기까지 부추기겠어요.
그렇지, 급한 거야. 뭐 어떤 속옷바람에 달리는 어떤 그런 기분?
안 그래도 이번에 그 언론 신뢰도 조사가 또 있었다던데.
이번엔 세계 꼴찌야.
아하,
주요 38개국 중에 37등이야.
바닥이구나. 이 공정성 신뢰도.
예, 언론을 불신한 수준이 세계 최악이다.
엎보지요.
뭐지?
뿌린 대로 거둔 거지.
지들이 한 짓이 있으니까 이래 된 거야.
그러지 않았으면 국민들이 이렇게까지 언론을 불신할 리가 있나.
그걸 반성하고 이제 시대에 맞게 좀 달라져야 되는데,
달라지긴커녕 이 프레임 조작질이나 하고 앉았으니.
사람들이 왜 자꾸 기레기 기레기 하는지 그 이유를 좀 본인들이 알아야 되는데.
참 이렇게 되기까지 노고가 많으셨습니다.
아이, 뭘 또, 아이고, 참.
MB님 시절부터 언론 망가뜨리기 노고 많으셨잖아요.
우리가 함께 한 거죠.
해마다 언론 자유지수 계속 추락시켜갖고. 응?
작년에 그래가지고 이제 세계 70위대로 이제 역대 최하위까지 기록했는데.
아이고, 예, 참 축하드립니다.
<laughs> 노고 많으셨습니다.
그 어려운 걸 우리가 해냈습니다.
해냈습니다.
그래서 9년 동안 망가졌던 애들이 아직 제정신이 안 돌아와가지고.
이미 저 수십 년대 망가진 채로 그저 계속 빌빌거리는 애들이 더 많아요, 사실은.
근데 앞으로는 개혁의 시대 아니겠습니까? 지금 그래서 검찰 개혁부터 권력기관들도 개혁을 하겠다는 시대인데.
근데 언론 적폐만 지금 끈질긴 거야.
그러니까.
민심이랑 계속 계속 부딪혀. 맨 싸워, 시민들이랑. 응?
그래서 언론 개혁은 딴 게 없어요. 이 시민들이 패대기를 쳐줘야지.
그렇지.
혼나지 않으면 고치질 않아요.
혼나본 적도 별로 없어서 그래.
근데 이젠 그게 어떤 건지 알게 되겠지.
혼나고 정신 차려가지고, 이제는 민심을 조작을 하는 언론이 아니라, 제대로 어떤 민심을 담는 그릇으로서의, 어떤 본연의 어떤 그런 모습으로서의 언론이 돼야 될 것이다.
나는 가끔 그런 상상도 하는데.
어떤 상상?
안타깝게 생을 달리한 고 장자연 씨 사건을 그 심층 취재 단독 보도에서 이 조땡일보 일면 탑기사로 보게 되는 거.
와, 예로 든 것처럼 진짜 훌륭하다.
그치요?
아, 그거야말로 저 하나의 상징 아니겠느냐. 좀 언론 개혁이라 하는 것은 상상만 해도 너무나 어떤 참 훌륭한 그런 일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이 달라질 거예요. 개혁하면은.
그래도 MB 시절에 좋았다는 우리 기레기들하고 나는 막판까지 질기게 힘을 모았어. 뭐 저항을 해보도록 막 그래 하겠습니다.
아이고 참.
아자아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이 저렇게 슬퍼 보이기도 참 힘들 텐데.
이로 말할 수 없어요, 지금 내가.
아이고.
아휴.
에이고, 이루 말할 수가 없지요.
그래, 내가 까만 안경 많이 쓰고 다니잖아요.
네, 말까기 시간을 기다리셨을 텐데 오늘은 초대석 시간으로 안 대표님 나와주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 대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요즘 어떠세요?
좋습니다.
뭐가요?
내 기분이 다 통합으로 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아, 기분이. 그럼 남의 기분은요?
통합하면 기분도 통합이 됩니다.
그 전당대회 강행하려고 당규까지 바꾸시던데 왜 그렇게까지 해야 되는 건지요?
해야 되니까요. 왜냐면 내가 원해. 내 필, 내 기분, 내 의지.
아하. 그게 독재랑은 다른 거죠?
완전 다르죠.
다른 거, 예.
내가 독재를 얼마나 싫어하는지 아시지 않습니까?
저런, 저런, 예. 심지어 싫어하시는구나.
많이 싫어합니다. 저는 내부 구성원들과 계속 꾸준하게 소통해 나갈 것입니다.
네. 언제요?
여태처럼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언제 그렇게 소통하셨는데요?
그것을 지금 이 자리에서 정확한 날짜를 기억해서 말씀드리는 것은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럼 그냥 작년 가을쯤으로 할까요?
재작년.
아, 예.
소통이 그때가 잘 됐습니다.
통합 찬성파, 반대파 말고 중립파들도 계시잖아요. 그래서 중립파들이 내놨던 중재안은 거부, 예.
거부했습니다. 걱정을 많이 하는 것 같길래 중립파들도.
그래서 중재안도 거부하시면서 소통은 계속 하신다?
그렇습니다.
아우, 어려운 거 하시네요.
아, 좋은 지적이십니다. 저는 그렇듯 사회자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아니 인정하셨지만 늘 어려운 것에 도전해왔고 제가 어떤 도전들을 해왔는지는 인터넷 검색을 하면 다 나옵니다.
인정. 그럼 어려운 거 말고 쉬웠던 건 뭐가 있을까요?
당 쪼개기?
아하.
당 쪼개기를 내가 가는 데마다 잘 되더라고요, 그거는.
그러게요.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판을 짜는 게 지금 벌써 네 번째죠?
아직도 갈 길이 멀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혹시 나중에 다섯 번째도
내 캐릭터를 살리려면 뭐 그렇게 해야 되지만
가능성도 있지 않나요? 일야당이랑?
지금은 일단 이번 판에만 집중하고 싶습니다.
이번 판에 혹시 자금은,
지금 자금 같은 거 신경 쓸 때가 아닙니다.
하긴 뭐, 예, 뭐, 자금이 든다 해도 나중에 돌려받으면 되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자까지
예. <laughs> 지난번에 이자 몇 프로 뛰셨어요? 그거 궁금하더라고요.
그만 좀 궁금해하십시오. 정말 실망입니다.
류 대표님하고는 잘 맞으시나 봐요.
잘 맞습니다.
특히 어떤 부분이요?
간보기?
아하.
간보기 코드도 잘 맞고 5% 6%짜리 대표하면서 심지어 그나마도 서로 리더십의 상처난 부분까지도 비슷하기 때문에
그러시구나. 그럼 차별점은요? 나한테는 나만의 이런 것이 있다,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새정치?
아이고, 저런.
많이 보여드렸던 것 같습니다.
잘 봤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예.
별 말씀을.
최근에 막말, 고성, 몸싸움의 분당 사태까지, 그 전에는 조작 사건에다가 녹취록 등등등. 아, 이게 너무 새로워가지고요.
그만 좀 괴롭히십시오. 정말 실망입니다. 언제까지 그렇게 고구마 캐다가 반상에 가서 포도 따먹는 소리나 하고 앉았을 겁니까?
또 시작이네.
배추도 따고 피자콜라 배달하고 또 소여물도 먹이고 비행기 좁아터진 일반석에까지 앉았으면은 지나간 것들은 그런 거 잊고 이제 미래로 나아가야 한다고 몇 번을 얘기하라 보겠습니까? 숨차.
최근엔 또 뭐 하셨어요?
마라톤도 갔다 오고 영화도 보고 오고 그렇게 했습니다.
아, 맞다. 그러셨죠. 그러면 1987년도를 어떻게 기억하세요? 뭐 하셨어요?
저는 그때 의과대학 학생이었습니다.
예. 네네. 그리고요?
그거죠. 학생이 뭐 밥 먹고 공부하고 뭐 간식 먹고 공부하고 되게 그 당시 열심히 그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학생이니까. 그럼 됐죠, 뭐.
그래, 그렇죠.
예, 예.
그렇게 된 거죠. <laughs> 그래도 중요한 거 사실 그런 것은 느꼈습니다.
아, 그래요?
아, 세월 참 빠르다 진짜.
예.
와, 세월이 정말 빨랐던 것 같습니다.
세월.
아, 어떻게 이렇게.
예, 빨리 가보세요. 바쁘실 텐데. 예. 저희도 빨리 노래나 들을게요.
자,
아이고, 바쁘다, 바빠. 예, 가세요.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산울림, 꼬마야.
예?
들을게요. 아, 노래 듣는다고요?
아, 저를 보고, <laughs> 나를 쳐다봐.
예, 예. 안녕히 가세요.
아, 진짜 실망.
나가보렴.